다음은 골드 프리저 아니
이거 이번에 나온 골프 공중 설치네.
위에 설치할 수 있어.
야, 근데 뭔가, 야, 퀄리티가 뭔가 <laughs> 멋있긴 하네요.
이제
일단 레벨은 90레벨이가, 90레벨
특성 없네.
2600,
특성 있나?
5600. 특성 이게 매눈 같은 거 있네.
스나이퍼네? 스나이퍼구나.
일단은 이번에 나온 거라서 그냥 나온 대로 그냥 붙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9300, 18,000. 이거는 일반이지?
음.
26,000,
각성 안 한 거.
33,000. 끝이네?
어.
33,000, 90레벨 기준 4만 데미지, 공속 9초, 범위 33.
어, 뭐야. 되게 좋네.
좋다고?
각성 전이면 좋은 거야.
<laughs>
각성 전에 4만에다가 9초면은 괜찮은데?
아, 내가 잘 몰라가지고.
아,
모르니까 이게 5 해야 될지.
<laughs>
야, 근데 골프가 멋있긴 하다. 뭔가 각성하면 겁나 세질 것 같아.
음.
약간 요런 느낌이지.
올스타처럼 각성하면 슈퍼노바 생겨.
야, 다음에 각성하면 보면 더 멋있겠다.
음.
일단 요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다.
내가 내일 만들게.